성경 말씀은 시편 23편입니다. 그리고 장은식 성도님을 위해서 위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유가족들에게 위로를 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다윗은 우리에게 세 가지 정도의 삶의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 모두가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를 찾아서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는 평생 쉼과 안전을 찾아서 살아갑니다. 그러나 우리가 찾아 헤매던 곳에는 진정한 쉼이나 진정한 안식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게 푸른 풀밭이라고 생각하고 쉴만한 물가라고 생각하면서 평생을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하지만 인간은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야지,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서야지 그때에만 만족함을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오직 참 목자 되신 주님 안에서만 우리는 안식할 수 있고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을 목자로 인생의 주인으로 섬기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장은식 성도님이 이렇게 영접을 하셨다고 하니 하나님을 인생의 주인으로 또 목자로 삼으셨다는 말씀 아닙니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모든 목자 되신 그분이 우리 모든 사는 날 동안 인도해 주셔야 하고 또 우리 인생길을 인도하셔서 아버지 집에 이끌어 주셔야만 우리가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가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 중이다라고 다윗이 얘기합니다. 우리는 지금 목자를 따라서 아버지 집으로 가는 길이다라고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탕자의 비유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에서 만족과 안전을 누리려고 미친 듯이 달려가지만 결국은 거기에 안식이 없고 만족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다시 탕자는 아버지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우리 고 장은식 성도님도 불교를 믿으시고 하나님을 모른 채 살으셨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부르셔서 아버지 집에 돌아온 탕자와 같은 그런 모습 아닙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6절에 보면 마지막 절에 우리는 마침내 여호와의 집에서 영원히 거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인생의 목자로 인정하면 마지막에 아버지 집에서 진정한 삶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다윗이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인해서 유명해졌고 결국은 대통령 법률 보좌관을 하다가 감옥에까지 가서 살았던 찰스 콜슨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감옥 생활을 다 마치고 나와서 법률 보좌관직도 그만두고 살던 어느 날 자기 인생이 너무 허무하다는 걸 느꼈어요. 권력도 누려보고 모든 걸 다 누려봤는데 자기 인생을 왜 그렇게 됐는지 너무 궁금했던 거예요. 근데 자기 친구 중에 한 명인 탐 필립스라고 하는 사람이 레이데온의 회장이었는데 그 사람이 어느 날 예수님을 믿게 됐다면서 자기한테 자랑을 하는 거예요. 그게 너무 궁금해서 밤에 이 사람에게 찾아갑니다. 그래서 당신이 만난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달라 그랬더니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나는 사람들이 나보고 성공했다고 말했지만 나는 평생에 내 마음 한구석에 허전한 마음, 공허한 마음을 채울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갈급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다가 어느 날 빌리 그레이엄 목사라고 하는 분이 설교한다는 얘기를 듣고 거기라도 한번 찾아가 보자. 그래서 거기를 찾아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밤 빌리 그레이엄 목사님의 설교를 듣다가 자기가 자기 인생에서 처음으로 이 부족한 부분이 뭔지를 깨달았다는 거예요. 내 텅 빈 가슴을 채워줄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 예수님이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돈 많은 그 갑부가 예수를 믿게 됐다는 거예요. 그 얘기를 들려주니까 찰스 콜슨이 그 자리에서 깜짝 놀라면서 대체 당신이 만난 예수님을 나는 어떻게 만날 수 있냐. 그러면서 성경도 펴서 얘기해주고 여러 가지 얘기를 그 밤에 나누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는 길에 갑자기 차에서 시동을 멈추고, 아, 나에게 부족한 게 뭔 줄 알겠는데 이걸 내가 어떻게 채울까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엉엉 웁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가서 아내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성경을 나누고 성경을 펴서 공부를 처음으로 자기들끼리 해보면서 어느 날 아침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나는 당신을 영접합니다. 내 삶에 오셔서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예수님을 믿게 되고 지난 몇 달간 그 마음에 채워지지 않던 그 공허함이 그날 다 꽉 하나님이 그냥 꽉 채워주셨다. 이렇게 고백을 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성도님도 평생을 그 공허함을 어떤 면에서는 채우지 못하고 사셨을 수도 있지만 마지막에 주님을 영접하셨다면 주님이 이 땅에선 채움받지 못했던 그것, 이제 아버지 집에서는 꽉 눌러서 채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한 이 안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 아직도 긴가민가 하는 분도 있겠지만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내게로 오라 말씀하셨어요. 예수 안에 안식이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평화와 안식을 맛볼 뿐만 아니라 진정한 쉴만한 물과 푸른 초장을 아버지께서 예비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다윗은 이런 얘기합니다. 우리 모두는 사망의 골짜기를 통과해야 한다는 거예요. 아무도 사망의 골짜기를 그냥 지나는 이는 없습니다. 문제는 어떻게 통과하느냐는 거예요. 물론 누구나 혼자 이 길은 통과해야 됩니다. 죽음의 문턱에 서면 근데 두렵고 떨리고 한편으로는 외롭고 또 서글퍼집니다. 누군가 배웅조차 해주지 못하는 죽음은 또 얼마나 서글프겠습니까? 살아온 삶도 힘든데 그 죽음에서 하나님조차 내 손 붙잡고 가지 않으면 그 인생만큼 비참한 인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에라도 우리 고 장은식 성도님처럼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꽉 붙들고 이 사망의 골짜기를 통과해 간 사람이 복된 사람인 거예요. 옛날에 무신론자 중에 버틀란드 러셀이라는 사람이 평생 하나님은 안 계시다고 무신론의 대부가 돼가서 위대한 철학자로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이 안 계신 인생이 어떻겠습니까? 수없는 여자와 결혼하고 이혼하고 결혼하고 이혼하고 수많은 말 그대로 죄로 얼룩진 인생을 살면서 호색가로 살아나했어요.
그렇게 자기는 그러면서 하나님 없어도 괜찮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 사람이 수많은 연인들과 그리고 4명의 아내 사이에서 항상 자기 안에 소속감이 없어서 늘 불안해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분이 이런 얘기를 했다. 우리는 밤과 공허를 향해 울부짖으며 대양의 해변에 서 있다. 그의 아내였던 한 여인은 그를 보면서 이렇게 얘기했다. 그는 생각과 몸이 분리되어 있는 사람 같았다. 마치 지옥의 온갖 광포함이 그의 눈 속에서 사납게 날뛰고 있던 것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없는 인생은 죽을 때도 그래서 외로운 거예요. 우리가 아는 하워드 휴즈라는 미국의 엄청난 갑부, 뭐 호텔, 항공업부터 시작해서 영화 제작까지 다 했던 사람. 그러면서 여자들과 또 염문을 뿌리며 살았던 사람. 완전히 돈방석에 앉아서 평생 죽을 때까지 부자로 그냥 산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죽기 전에 진공관을 집에다가 대저택에다가 자기 집을 진공 상태로 만들어서 그 안에 숨어서 벌벌 떨면서 살았다는 거예요. 아니, 그 돈 많은 사람이 왜? 결벽증이 있어가지고 사람을 만나면은 막 자기가 뭔가 더러워질까봐 벌벌벌 떨면서 살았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나중에 죽기 전에는 뼈가 바짝 마르고 머리카락이 뒷머리가 여자들보다 더 길게 엉덩이까지 손톱이 15cm 자랐다고 합니다. 15cm. 나중에 사람들이 이 사람의 시신을 발견하고 나서 이 사람이 누군지 유전자 검사를 하고 나서야 이 사람이 하워드 휴즈였다는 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 대단한 사람이 세상 거 다 누려봤는데 결국은 아무런 만족을 누리지 못한 채 처참하게 비참하게 죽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장폴 사르트르 같은 프랑스의 실존주의 철학자도 살면서 천국도 없다, 지옥도 없다, 하나님도 없다 그러면서 막 소리 지르는 사람이에요. 근데 죽을 때 폐수종에 걸려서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뭐 죽음이 와도 난 두렵지 않다 이런 사람이 의사 앞에서 의사를 붙들고 욕을 하면서 나를 살려내라 그러면서 막 발악을 하면서 그렇게 임종 때까지 발악을 하다가 임종을 하고 죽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걸 보고 깜짝 놀라면서 그 당시 한 기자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심판의 하나님을 만난 사르트르를 공포 가운데 하나님이 몰아넣어서 그로 죽음을 그토록 거부하게 했나 보다 라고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없는 인생은 이렇게 두려움 속에 살아갑니다. 마지막으로 볼테르 같은 사람은 이 하나님이 없다고 50년 안에 기독교는 멸망할 거라고, 100년 안에 기독교는 한 사람의 힘에 의해서도 다 없어질 거라고 소리 지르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 사람이 죽기 전에 병이 걸려서 죽음이 찾아온 것을 알자마자 의사를 붙들고 6개월만 연장시켜주면 내가 내 재산 다 주겠다고 하소연을 했다는 거예요. 6개월만 연장시켜달라고. 근데도 6주밖에 못 살고 결국은 죽었어요. 근데 죽기 전에 이런 얘기했어요. 나는 차라리 나지 않았으면 좋았을 걸. 나는 멸망으로 들어간다. 나는 지옥으로 간다. 자기가 하나님이 없다고 얘기했으면서 그 외로움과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벌벌 떨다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아멘.
인생의 주인 되신 분이, 인생의 목자 되신 분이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갈 때도 오늘 본문에 뭐라 그럽니까? 사망의 골짜기를 지날 때도 주께서 함께 하시니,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아멘.
우리 주님은 죽음을 경험했을 뿐만 아니라 무덤으로 내려갔을 뿐만 아니라 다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 손을 붙들고 죽음 가운데로 사망의 골짜기로 들어가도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제 결코 두렵지 않은 거예요.
아멘. 아멘.
그리고 아버지 집에 이르신 어머니 행복하실 거예요. 지금 우리의 마음은 슬프지만 아버지의 마음은 행복하실 거예요. 이번에 우리 정민 전도사님 아버님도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돌아가신 날 성경 구절을 하나 읽어드렸는데 저는 장례식 때마다 이 구절이 너무 좋아서 읽습니다. 아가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주님이 우리 장은식 성도님에게 일어나자, 함께 가자. 이제는 겨울 끝났다. 이제는 비도 그쳤다. 그 아픈 시간들, 고통스러운 시간 다 지나갔다. 이제 나와 함께 아버지 집에 가서 아버지 품에서 그 푸른 초장에서 함께 쉬면 어떻겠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 예수님께서 어머니를 죽음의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 아버지 집으로 데려가신 줄로 믿습니다. 나아가서 우리에게는 부활하신 진짜 선한 목자, 하나님이 예수님을 선한 목자로 세우셨고 그분이 우리의 선한 목자라는 걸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믿으셨다면, 그분이 부활하신 분이라는 걸 믿으셨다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비록 지금은 슬프지만 어머님은 하나님 우편에 계세요. 우리도 장차 하나님 우편에 계실 거예요. 우리가 목사님 늘 데살로니가 4장 14절 읽으셨잖아요. 우리가 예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을진대 이와 같이 예수 안의 자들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데리러 오시리라. 그래서 계시록은 이분이 누구라고 그럽니까? 부활하신 분이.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실 뿐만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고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에게 목자를 위임하셔서 우리가 이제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 아버지의 집에 이르는 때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실 분이라고 성경이 말씀하는 겁니다. 고 장은식 성도님은 그래서 지금 아버지 집에 푸른 풀밭 쉴만한 물가에서 쉼을 얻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유가족 여러분도 그것을 믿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으시고 의지하시면서 마음의 평안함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는 인생의 겨울을 보내고 또 인생의 아픔을 보내면서도 우리의 주인이 누군지 모른 채 방황하며 살아갑니다. 그런 우리를 찾아오셔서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또 우리의 사망의 권세를 이기시고 죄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주님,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 장은식 성도님이 인생의 긴 시간을 방황하였지만 주님을 마지막 영접하고 목자 되신 주님의 손에 붙들려 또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 아버지 집에 이르렀음을 우리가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품에서 위로와 평안과 안식을 누리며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에서 은혜롭게 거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시고, 자녀들과 만나는 그날까지 우리 자녀들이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우리의 목자 되신 부활하신 주님의 손을 따라 우리의 인생길을 끝까지 신실하게 걸어갈 수 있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정원주 성도님, 봉성진 성도님, 그리고 가족과 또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슬픔을 닦아주시고 위로하실 그날을 기대하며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